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생이 부인이에요. 여러분 단풍마 아세요? 단풍마 효능 궁금하신 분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모란시장으로 구경 가요.
허리 무릎 관절이요.
이게 뭐예요?
아유, 천삼용이 한 잔 자시고 마셨나 돈 돌라는 거 아니에요? 이 약이라는 거 의자없지 않게 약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자 기관지 천식 당뇨.
어, 무슨 한약 냄새가 나는데?
그러죠. 한약으로 끓여서.
얘만 넣고 끓이면 되는 거예요?
이제 왜 그러냐면 딱 두 가지예요. 이것만 하면은 기관지 천식 당뇨의 특효약이고, 요거는 한약을 여러 가지 넣습니다. 아, 우리 사장 한 잔 먹고 가요, 제발. 팔다리가 아프고 허리 아픈 자는 그만. 그러니까 기관지 천식하고 뭐에 쓰냐면은 이제 당뇨 혈압. 그 다음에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전립선. 인터넷 들어가 보면 나와요. 요새는 맑은 세상이라
사장님이 연신 설명을 하시는데 가만히 듣고 있으면 만병통치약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여러 곳에 좋다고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저녁 한 잔
저도 비염이 있는지라 혹해서 한번 열심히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예, 한약이라는
비염에도 좋고 관절에도 좋고 전립선에도 좋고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분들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인간의 본연의 타는 여러 약이 나와. 지금 양약도 제일에 나온 건 신약이 없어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비염. 그 다음에 왜 그러냐면 기관지. 이게 비염에는 이제 이것만 내리고 천식에 배 도라지 생강만 넣어요.
아,
기침을 안 해버려요. 3일 먹고 효과 없으면 와요. 제가 이 안에 건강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한 잔 먹고. 이게, 아, 이거는 이제 비염에 쓰는 거예요.
이 사장님은 요 모란시장 근처에서 건강원을 하시고 계신데요.
천식하고 당뇨, 허리가 아프면
그래서 모란 장날만 요렇게 나오셔서 단풍마도 판매하시고 단풍마랑 또 여러 가지 한약재를 넣은 것도 내려서 요렇게 판매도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선전을 하려고 몇 가지, 한 대다섯 가지 넣고, 요거는 약처럼 내가 데려놓은 거예요.
내려놓은 곳은 한 박스에 3만원, 5만원 요렇게 보름치씩 들은 거 한 박스씩 팔고 계시더라고요.
저거 5만원, 저거 3만원. 보름치. 그러니까 제가 이제 두 내우와 자신도 아니, 어머니, 아버지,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단풍마 효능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지요.
요게 왜 그러냐면 제가 가게에서 데려놨는데,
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장구경도 하실 겸 성남 모란시장으로 한번 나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단풍마도 한번 구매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30복에, 공복에, 아침에 일어나서 또 내우와 자신당 공복에. 그래가지고 3일 먹어놓으면, 이게 왜 그러냐면 약불지 3일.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따뜻한 봄날 성남 모란시장으로 장구경 오세요.